신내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이고 요 절은 십사 절 제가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당신들은 좌로든지 우로든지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씀을 벗어나지 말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자, 따라가서 섬기지 마십시오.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장 주목받는 나라는 단연코 미국일 겁니다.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미국이 경찰서가 불타고 대통령이 사는 백악관이 최루탄 가스로 가득할 정도로 그렇게 예, 상황이 안 좋아졌습니다. 경찰과 시민이 서로 총을 겨누다가 사상자가 속출하는 것을 보면 사십 년 전 광주 사태도 생각이 나고 전투 헬기까지 출동했다고 하니까 진짜 미국판 광주 사태인 셈입니다. 원래 미국은 어떤 나라였습니까? 주님께서 명하셔서 당신들의 창고와 당신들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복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약속을 받은 나라입니다. 신앙을 찾아 신대륙에 정착한 이들이 교회와 학교를 세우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갈망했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얘기하던 미국이 쪼그라들었을까요? 여러분, 미국만 그럴까요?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이 이 정도니 유럽이나 러시아 그리고 중국 같은 나라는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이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 신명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좌로든지 우로든지 하나님이 명령하신 모든 말씀을 벗어나지 말라는 것이죠. 조금 어렵다고 해서 금송아지나 다른 신들을 그렇게 우상처럼 섬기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한 달 전에도 제가 우스개로 얘기 드렸지만 미국의 트럼프가 이민자들을 막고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특히 백인 중심으로 또 유럽 중심으로 그렇게 자신들의 이익만 쫓아 행하다 보면 반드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유럽 아메리칸들, 유럽에서 이민 온 사람들, 또 아프리카 아메리칸들, 아프리카에서 이민 온 사람, 또 아시안 아메리칸들, 아시아에서 이민 온 사람, 또 히스패닉, 이런 여러 사람들이 원래 그 땅의 주인이었던 네이티브 아메리칸들, 아메리칸 인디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 그런 기본적인 나라의 틀이 있는데 우리가 조금 어렵다고 눈앞에 이익만 쫓다가 살다 보면 이렇게 미국은 뿔뿔이 다 흩어지게 돼 있는 것이죠. 이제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들고 일어나면 콜럼버스 이래로 여기 이주해 왔던 사람은 다 나가야 될 판입니다. 여러분, 새옹지마라는 얘기 잘 아시죠? 우리 동양에서도 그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철, 하루에 천리를 달린다는 천리마가 아유 들어왔다고 대박이 터진 건 아닙니다. 그것이 오히려 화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들내미가 그거 타다가 다리가 부러졌어요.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가 울고불고 세상 끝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다 그 일어난 일에는 다 의미가 있고 그 속에서 찬찬히 하늘의 뜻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겸손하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조금 어렵다고, 또 조금 기쁜 일이 생겼다고 바람에 나는 음? 낙엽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그런 우리 인생은 불쌍한 인생이고 이 세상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그걸 바라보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우리 지난 주간 중에 전가족 예배를 드렸는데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우리 옛날 교회에서 여기로 이사와서 새로 짓고, 우리 옛날 우리 교인들, 원로 장로님들, 원로 권사님들 다 모여서, 또 새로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여러 집사님들, 또 애기들까지 말이에요. 세댁들까지 다 나와서, 또 젊은이들도 많이 나와서, 우리 제대로 전도도 못했잖아요. 그런데도 우리가 다 한 식구처럼 다 와서 누구나 벽도 없이 열려진 이런 교회가 됐을 때 이 지역사회를 살리고 우리 서울을 살리고, 또 지난 주간 중엔 우리 인도차이나 반도 선교를 위해서 라오스 선교회도 창립했잖아요. 그래서 여러 교회에서 우리를 방문해서 함께 음식도 나누고 예배도 드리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지뢰로 어려운 나라까지 다 보살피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신내교회를 크게 사용하시고 우리 신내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이 크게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은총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